안녕하세요, 츄즈잇입니다. 이 청소기는 진공청소기와 물걸레 청소기가 결합된 형태의 벤투스 아쿠아 프로라는 청소기입니다. 손잡이에는 전원 버튼과 부스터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안쪽에는 물 분사할 수 있는 버튼이 또 하나 추가로 위치해 있습니다. 아쿠아 청소기라서 정수통과 오수통이 있고요. 정수통에 깨끗한 물을 담아서 일반 청소기처럼 청소를 합니다. 그 더러워진 물은 오수통에 담기는 구조이고요. 브러쉬로 쓸고 물을 분사하면서 청소하는 방식입니다. 계속 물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물 분사 버튼을 눌러서 내가 물을 뿌리고 싶을 때만 물을 뿌려서 청소를 하면 됩니다. 청소하는 방식은 일반 청소기처럼 그냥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를 하면 되고요. 좀 더러워진 부분이 있으면은 물을 뿌리면서 청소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로봇 청소기를 하루에 한 번씩 돌리고 이건 거의 물걸레 청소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가 끝나고 오수통을 살펴보면은 물 색깔은 이 정도로 변해 있고요. 안에 좀 먼지들과 이물질도 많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클리닝으로 브러쉬를 자동으로 세척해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 청소기가 라면을 흡입할 수 있다고 해서요. 제가 불닭볶음면을 조금 물이 많게 끓인 다음에 바닥에 부어보고 직접 흡입을 해봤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면발은 물론 국물까지 깔끔하게 흡입을 합니다. 흡입하고 나니까 브러쉬랑 오수통은 완전 라면 색깔이 되긴 했습니다. 오수통에 라면 한 그릇이 다 들어가가지고요. 오수통을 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라면을 되게 깔끔하게 청소를 했고, 제가 지금 비우고 왔거든요. 비우고 왔는데 보니까는 필터가, 아이고, 이 브러쉬가 완전 라면 색깔이 돼버렸어요. 이게 자동 세척 기능이 있거든요. 자동 세척 기능을 통해서 얼마나 깔끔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이 원래 자동 세척하면은 잘 닦이긴 하는데 라면은 이것만으로는 좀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고 한번 제가 물로 빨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면 냄새 너무 빨리 물 빼야 될 것 같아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라면 같은 것도 잘 빨아들이긴 하는데요. 청소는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브러쉬 같은 경우는 손빨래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마룻바닥 청소하는 데는 그냥 자동 오토 클리닝만으로도 충분하게 청소가 되는 느낌이고요. 오수통을 제때 안 비워주면은 청소할 때 걸레 냄새 날 수가 있으니까는 그런 점만 주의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라면이나 그런 센 걸 청소하고 난 뒤에는 브러쉬를 한 번 정도 청소해 줄 필요가 있고요. 오수통을 바로 비워주고 저는 브러쉬도 한번 오토 클리닝 한 다음에 건조를 시키는 편입니다. 그 외에는 만족스럽게 사용할 만한 청소기인 것 같습니다.